오케이. 자, 중삼 be to 용법. Be to 용법이라는 게 뭐냐면 지금 그 복습 테스트에서 나왔던 것 때문에 하는 거죠. 복습 테스트에서 나왔던 문장이 뭐였냐면 보세요. 내가 말했다. 뭐지? 빨리! 어서!
네.
뭐였지? 복습 테스트.
어, the doctor.
아, 오케이. The doctor regretted to say he is to be in hospital. 이것 때문에 하는 거죠.
네.
간접화법이라는 것도 이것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찍을 건데, 자, 일단은 얘부터 봅시다. 봐봐. 우리가 be동사를 기준으로 앞에는 주어지. 뒤에 to부정사 올 수 있어요, 없어요? 어려워, 이렇게만 쓰면? 예문을 드는 게 편하겠어. 예문 두 가지로 줄게. 자, 이런 문장이 있는 거야. be동사 뒤에 to부정사 올 수 있죠?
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내 취미는 이다. 축구를 플레이하는 것이라고 하지. 취미는 플레이하는 거랑 같은 거야? 맞아요?
네.
내 취미는 플레이하는 거야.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 주어랑 똑같은 동격관계 주격 보어라고 부르지. 이해돼? 저 밑에 주어와 여기에 얘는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달라요.
달라? 민수 달라, 같아?
음, 같아요.
같아? 그럼 해석하면 대통령은 방문하는 것이다네.
아, 달라요.
뭔 소리야? 얜 사물이고 사물이니까 같을 수 있지. 사람과 사물은 같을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돼요.
없죠.
네.
그럴 때 우리가 be to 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Be to 용법. Be to 용법에서 저번에 우리 to부정사 동명사 했을 때 to부정사는 아직 안 한 것 혹은 하려고 하는 것, 조금 더 말하자면 미래 의미를 갖지. 내 말 이해돼, 여기까지? 이거를 언어학적인 면에서 하나 더 설명할게. 자, to는 무슨 뜻이죠?
I go to school. 나는 학교로 간다지. to라는 게 의미하는 뜻이 뭐야? 거기로지. 방향의 의미란 말이야. 지금 나 거기 있나?
아니요.
나 학교에 갈게. 학교로 간다. 나 지금 학교야?
아니요.
학교에 언제 도착하지? 좀 이따가. 미래지. 그래서 to라는 동사 자체가 갖는 방향성이 미래 의미를 갖는 거잖아. 그래서 얘 뒤에 동사를 써서 이 동작을 하러 간다는 의미에서 동작을 할 거야 같은 뜻이 되는 거지. 그래서 to부정사를 미래 의미를 가진다라고 선생님들이 표현하는 거예요. 이해됐어? 여기까지? 그럼 얘 미래 의미잖아. 그래서 be to 용법을 얘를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석하냐면 어쨌든 얘는 미래 의미여야 되네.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할 예정이다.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해야 한다. 대통령은 미국을 방문할 의도이다. 이 정도가 되는 거야. 이해돼? 주어와 주격 보어 관계가 형성될 때는 하는 것이라고 쓰이는 거지만 그렇지 않을 때 be동사 뒤에 to부정사는 예정, 의무, 운명, 의도가 되는 거야. 할 예정이다, 해야 한다, 할 운명이다, 할 의도이다. 이해돼? 됐어? 그럼 자, 얘는 어떻게 돼? 의사가 말하게 돼서 유감이었어? 그 사람이 그가 병원에 입원해야 합니다라고. 얘는 지금 be to 용법 중에 의무 정도가 되는 거지. 됐어요? 된 거예요? 된 거죠? be to 용법 여기까지 하고 또 하나 이어서 찍어야지. 똑같은 문장을 할 거야.